오늘도 돌아온 토카보카 시간 시작할게요. <laughs> 얘들아, 오늘 낮잠 시간이잖니. 그래, 그래, 맞다, 맞다. 너희 낮잠 시간이니 빨리 들어가서 자려. 네, 엄마, 아빠. 그래, 그래. 음, 이제 자볼까? 어, 맞다. 핸드폰 주고 왔어야 했는데. 내가 놓고 올 테니까, 그러니까 너는 거기 있어. 응, 언, 아니, 누나. 자꾸 왜 언니라고 부르는 거야. <laughs> 엄마, 아빠, 여기 핸드폰이요. 깜빡하고 안 좋았네요. 괜찮다. <laughs> 갈게요. 벅투벅. 자, 이제 자볼까? 그래, 언니. 아, 여보, 우리 아이들은 진짜 기특하다니까. 여보, 이리 와. 아, 여보, 왜 내 핸드폰 뺏으려고 하는 거야? 염염. 일단 아이들 핸드폰을 여기다 두자. 혹시나 모르니까. 아, 자, 이제 우리는 조금 놀아볼까? 아, 슬슬 졸린데. 슬슬 좀 졸리다. 좀 자야겠는걸. 어, 뭔 거지? 여보, 빨리 깨어나! 낮잠 시간이. 왜 저녁까지 가냐고! 빨리 일어나라고, 여보! 뭐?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벌써 밤이구먼. 얘들을 깨워야겠구먼. 얘들아, 일어나려. 네, 엄마, 아빠. 우리가 저, 점심밥을 안 먹었네. 미안하다. 괜찮아요, 엄마, 아빠. 음, 뭐야. 음, 아, 야!
<laughs> 음? 뭐, 뭐야? 전화가 왔잖아. 여보, 나 전화 좀 받고 올게. 어, 어. 얘들아, 엄마랑 실컷 놀자. 네. 네, 뭐라고요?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이게 뭔 일이람. 빨리 알려줘야겠다. 어우, 너무 피곤한 밤이네. 여보, 말해줄 게 있다. 빨리 와봐. 응. 얘들아, 너 거기서 너희 방에서 놀고 있으렴. 네. 여보, 우리 회사가 망했대. 근데 지금 투자금이 몇, 몇만 원이 되는데. 뭐? 아이, 그래가지고. 거짓말 아니고? 음, 진짜야. 어떡해. 그래가지고, 어, 우리도 돈을 내야 되는데, 한 명을, 일단은 우리가 돈이 부족해서, 한 명을 일단 버려야 돼. 어떡하지? 어떡하냐고. 아, 어떡해. 나 잡아봐라. 누나. <laughs> 잡았다. 어쩔 수 없죠. 그럼. 그래, 그렇게 하자. 얘들아, 이제 저는, 오늘은 저녁 없다. 얘들아, 오늘은 그냥 자려. 네, 엄마. 배고픈데, 안 배고프니까 커. 우리 여보, 애들, 아, 나중에 한번 애들 팔아봐요. 그래, 여보. 망했어. 좋긴 한데. 그러게요, 여보. <laughs> 그래도 누굴 팔지 고민이구먼. 그래도 언니를 조금 팔아야지 괜찮지 않을까요? 그런가, 그럼 그렇게 하자.
어, 그럼 제가 갔다 올게요. 아, 아, 다행히 자고 있네. 일단 가요. 그래요. 이쯤이면 잘 키워주겠죠, 누가? 그럴 거야. 여기다 놓고 가자. 미안하다, 딸아. 네, 우리가 나중에 꼭 만나자. 여보, 그건 진짜다. 나 그거 좀 챙겨올게. 그래, 여보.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다. 이걸 주면은 뭐, 아휴, 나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진 않네. 빨리 가야겠어.
가져왔어. 여보. 아, 아, 지금은 될 거야, 여보. 다른 사람이 잘 키워주겠지. 자, 가자. 그래, 여보. 괜찮을까요? 아, 괜찮을 거야. 나나나나. 나나. 어? 저 아이는 뭐지? 너무 불쌍해 보여. 일단 데려가서 키워야겠다. 형편없는 집이잖아. 형편없는 집이지만 키워야지. 자, 이제 자볼까? 꼬꼬대, 꼬꼬꼬꼬. 음, 음, 이제 뭐 좀 구해와야 돼. 아, 여기가 어디지? 뭐야? 여긴 어디고? 엄마, 아빠는 어디 가셨지? 그리고 동생은 어디 있는 거야? 같이 놀아야 되는데. 꼬마야, 일어났니? 당, 언니는 누구세요? 아, 너 길바닥에서 자고 있길래 데려왔단다. 네? 저 길바닥에서 안 잤어요. 아무래도 너희 엄마가 사연이 있거나 해서 아마도 널 버린 것 같은데? 네? 엄마, 아빠 보고 싶어. 어쩔 수 없지. 이 언니랑 같이 살다가 엄마 아빠가 돌아오게 올 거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알았지? 네. 이 언니랑 같이 가자. 에휴, 마음도 편치 않겠다. 이 집에도 뭐 먹을 거 그런 건 없지만, 하지만 뭐 여기 있는 거 쓰면 된단다. 자, 여기 보려. 옷도 많고. 자, 나와 같이 가자.
이게 보이지? 이제부터 우린 청소를 해야 되는 거야. 청소는 기본이야, 기본. 에휴, 이렇게 쓱싹쓱싹 청소하는 거지, 뭐. 우리 집인가 같이 청소하자. 이거 해도 된단다. 이렇게, 이렇게 빡빡 닦아주는 거지. 네, 알겠어요. 어? 너 꽤 부잣집에 살았구나. 이런 금으로 돼 있는, 아, 이거 조각을. 엄마 아빠가 동생이랑 헤어질 때 꼭 쓰시라고 하셨어요. 그렇구나. 그럼 이 언니가 도와주마. 네. 언제 어디서 나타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거는 그냥 여기다 챙겨놓자. 네. 어디 보자. 어디다 두는 게 나을까? 여기다 두자. 자, 일로 오려. 넌 무슨 일 하고 싶니? 음, 저는요, 그냥 언니가 어, 하고 싶은 일 하면은 마지막에 남은 거 할게요. 그래, 성실한 아이구나. 그럼 이 언니는 키가 크니까 닦는 거 할게. 너는 청소 바닥만 해. 네. 너무 무겁다. 아유, 힘들어. 아유, 저 아이는 할 수 있을까? 끝까지 버텨야 돼. 이렇게 닦고 저리도 닦고. 이, 아휴.
에휴, 거의 다 닦았는데 너무 힘들어. 아직도 많이 남았어. 뭐야, 다른 사람은 이렇게 쓰레기도 버리고. 이것까지 우리가 다 치우려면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잠깐 내려놓고 쓰레기나 치우자. 왜 이런 걸 하는 거야? 아! 나 누구이신데. 아휴. 아, 더러워. 아, 배변 봉투는 금방금방 버려야지. 이게 뭐야. 오케이. 아휴, 내일 밤 되면 또 사람들이 버리겠지. 아휴, 힘든 삶이다, 그냥. 얼마나 힘든 삶을 살아야지. 예전처럼 더 기쁜 삶을 살까? 어, 뭐야? 귀여운 강아지네? 강아지인지 개구리인지 모르는, 모르는 녀석이. 안녕? 나는, 음, 모해라고 해. 음, 밥을 챙겨줘야겠지. 자, 이거 먹으려. 다음 편에 계속.